음, 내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어, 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. 그래서 어, 시티마트에 좀 다녀왔습니다. 어, 종이백을 어, 좀 사오고 그 다음에 이 나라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레페이차 또 사오고 어, 이거는 한국에서 아는 분이 직접 손으로 떠서 보내주셨습니다. 전도할 때 사용하라고. 그래서 이 수세미 속에 전도지를 끼워 넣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 책자는 어, 풍성한 삶에 대해서 어, 나와 있는 전도 책자인데 어, 예수 그리스도를 또 믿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잘 음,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. 내일은 저희와 친한 이웃들에게 어, 부활의 기쁨을 이 작은 선물을 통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.